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우선 어제 시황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엔비디아 얘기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장후에 실적 발표를 했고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은 실적을 발표하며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저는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실적이 잘 나올 건 너무 뻔히 보이는 상황인데 그래도 이번에는 실적과 상관없이 주가가 조정을 좀 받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했었는데요. 아주 시원하게 빗나갔습니다. 이 엔비디아라는 기업은 도저히 종잡을 수가 없는 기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요. 1500조가 넘는 저 큰 회사가 실적 발표를 할 때마다 이렇게 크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엔비디아 관련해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게 썸네일만 보고 오해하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전 엔비디아라는 기업 자체를 안 좋게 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실제로 제가 꽤 많은 물량을 보유했었던 기업이기도 하고요. 물론 이번 상승장에 다 수익 실현하고 정리하긴 했지만요. 아무튼 저는 엔비디아의 기업 가치에 대해선 늘 좋게 말해왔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올렸던 테슬라와 엔비디아의 비교 영상에서도 온통 엔비디아 칭찬뿐이었고요. 다만 기업이 갖고 있는 독보적인 경쟁력과 가치와는 별개로 현재 엔비디아의 주가는 제 기준에선 너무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긴 좀 위험하겠다 싶어서 이런 제 생각을 밝힌 것 뿐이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뭐 지나고 보니 엔비디아 주가 걱정은 하는 게 아니라는 게 다시 한번 증명이 됐지만요. 자, 그럼 어제 시황에 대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사실 모든 상황이 다 완벽했습니다. 주식과 채권 모두 크게 상승하며 마무리가 됐는데요. 일단 채권 쪽 상황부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결국 어제 같은 경우엔 엔비디아의 실적 기대감도 있었지만 사실상 채권이 간만에 크게 살아나면서 주식시장도 같이 살아난 부분이 크거든요. 그래서 채권 쪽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요. 우선 프리장부터 상승 추세였습니다. 왜냐면 유럽, 독일, 영국의 PMI 수치가 전부 예상치를 하회하는 수치가 나오면서 특히 그 중에서도 서비스 PMI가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는 수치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어서 발표된 미국의 PMI 수치 역시 제조업과 서비스업 모두 예상치를 하회하는 수치가 나오면서 이렇게 되면 인플레 잡는 데 도움이 좀 되겠구나 하면서 채권 가격을 폭등시켰습니다. 거기에 새벽 2시에 있었던 20년물 미국 인플레이션 보호 채권 TIPS 입찰도 생각보다 시장에서 잘 소화를 해준 부분 또한 채권 시장에 호재를 몰고 왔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지수 역시 엔비디아의 실적이 좋게 나올 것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채권 금리가 급격하게 떨어진 것에 대한 안도감으로 좋게 마무리가 됐었고요. 네, 그럼 종합적으로 어제 증시 상황을 보고 제가 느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전 엔비디아의 폭등이 그렇게 반갑지 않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TQ도 보유하고 있고 SOXL도 보유하고 있고 아무튼 기술주 비중이 가장 큰데도 불구하고 별로 반갑지가 않아요. 엔비디아의 실적 이후 주가 흐름에 대한 제 예상이 틀렸기 때문에 싫고 이게 아니라요. 그냥 큰 틀에서 채권 투자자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 이게 별로 좋을 건 없거든요. 물론 시나리오가 완벽하게 흘러가면서 주식도 오르고 채권도 오르고 이러면 좋겠지만 이렇게 되기는 전 좀 힘들다고 봐서요. 제 견해는 여전히 이전과 같습니다. 주식시장이 좀 무너져 줘야 채권 쪽에서 진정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제만 하더라도 채권이 대폭등을 하긴 했지만 사실 이 폭등의 이유라는 게 막 그렇게 엄청 납득할 만한 이유는 아니었거든요. 아니, 재료가 좋게 나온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이게 이 정도로까지 폭등할 일이야? 뭐 이런 느낌. 물론 뭐 숏스퀴즈가 많이 작용한 부분이 있었겠지만요. 네, 아무튼 그래서 당분간은 상황을 더 지켜봐야 확실해지겠지만 일단 당장은 여전히 불안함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